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꿈꾸는 음악학교, 특별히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강의를 개설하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엄청난 도전을 하고 계시는 걸 볼 때 미력하나마 저도 여러분을 돕고자 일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안학교, 정말 꿈꾸는 음악학교를 사랑하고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제가 국어와 과학, 영어와 과학에 이어서 사회, 그리고 국어, 또는 선택 과목, 역사나 도덕, 또 수학, 이런 모든 강좌를 개설하려고 대안학교를 유튜브 상에서 개설했습니다. 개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우리 꿈꾸는 학교 학생들에게 많은 자료를 제공하고 강의를 제공하고자 여러분 꼭 구독해 주시고 알림음은 빼주시고 공부하시는데 방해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저도 음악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많은 노력을 하셔서 여러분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사회는 제가 정치학을 하고 국제학을 하고 경영학을 하여서 제가 어느 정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되는데, 혹시 전문가가 나타나면은 제 강의를 그분에게 맡길 의향이 100% 있습니다. 자, 그동안은 제가 이것저것 다 해야 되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제가 오늘 하는 강좌는 모의고사 편입니다. 앞으로 모의고사를 여러분이 어느 정도 깊이의 범위가 나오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한다는 기분을 하지 마시고, 이 정도 수준이면 내가 할 수 있겠다, 이런 개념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화장장 건설을 둘러싼 갈등에 대한 물음이다. 어떤 관점의 물음인가? 관점이라는 것은 영어로 point of view인데, 어떠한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느냐. 자, 화장장.
그 다음에 시민으로서 지녀야 할 바람직한 태도. 이게 속기 쉬운 게 공간적 관점이라고 하면은 너무 작은 물음이고, 사회적 관점이라 하면은 어느 정도 포인트를 맞춘 것이지만 윤리적 관점이 좀 더 포괄적이라 하겠습니다. 자, 윤리적 관점 뭐냐? 인간의 욕구와 내면의 양심, 이 양심이 들어갑니다. 자, 화장장 건설을 안 하면은 어떻게 할까요? 공중에 건설하나요? 그래서 공중에 건설하지 않으면은 어디에라도 건설해야 되는데 이걸 착각하고 공간적 관점을 보면은 굉장히 1차원적입니다. 사회적 관점, 이거는 2차원적 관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3차원적 관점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즉 윤리적 관점이 되겠습니다. 행복의 기준에 대한 학생들의 토론, 잘못된 거. 자, 행복 볼까요? 1. 건조한 사막 지역에서의 행복의 기준은 깨끗한 물. 그 다음 종교가 발달한 지역에서 행복의 관점은 종교의 교리. 민족의 갈등이 심한 지역에서는 의료 혜택. 민족 갈등과 의료 혜택은 가능하지만 너무 먼 거리다. 일조량이 부족한 북유럽에서는 햇볕. 이거는 괜찮겠죠. 그래서 이거 3번은 좀 거리가 멀다. 이런 기준에서 본다. 다음 대화에서 갑의 견해에 대한 평가로 가장 적절한 것. 한옥, 갑. 우리나라의 기후의 한옥의 구조, 을, 한옥의 역사. 자, 가장 적절한 겁니다. 시대적 배경, 현재 우리 사회, 인간은 사회구조, 자연환경이죠, 이거는. 네, 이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맞출 수 있는 문제. 그 다음, 최대 풍속. 풍수해의 피해와 주로 여름철.
자, 여기서 다 맞는 말이에요. 가뭄에 비가 갑자기 많이 왔다. 태풍 초속 17이면 집중호우 비가 많이 왔다. 산사태 뭐 그렇다. 자, 여기에 결정적인 단어가 과연 무엇인가? 속기 쉽죠. 집중호우. 자, 읽어볼까요? 여러분들이. 자, 동남아시아 열대 해상 고위도 지방 최대 풍속 17 열대성 저기압이죠. 여기까지 뭐 맞는 말이고, 풍수해로 막대한 인명, 비상사태, 심층 해수와 표층 해수 순환, 바다 생태계를 활성화시키며 적조 현상을 완화시킨다. 태풍이죠. 예. 산사태는 너무 지엽적이에요. 자, 이 정도로 하면 여러분 알아듣겠죠. 자, 여러분 앞으로 s007s 유튜브 대안학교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현재까지는 제가 다 강의를 하고 앞으로 훌륭한 자원들이 선생님들이 자원봉사 하시겠다고 나타나시면 제가 기꺼이 강의를 서로 나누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 모의고사가 몇 부에 걸쳐서 나갈 텐데 꼭 기억해 놓으실 것은 여러분들은 바야흐로 이 대안학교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마음을 단단히 잡수고 최대한으로 집중해서 꼭 여러분 전공과 또 고교 졸업 학력을 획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